서울시 은평구는 서울의 북서쪽에 위치한 지역으로 다양한 주거 형태와 자연 환경이 어우러져 있는 곳입니다. 은평구의 재물운을 지역별로 분석해보면 각 동마다 고유한 특성과 함께 재물운의 흐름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 글에서는 은평구의 주요 동들을 중심으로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불광동. 불광동은 은평구의 중심지 중 하나로 상업시설과 주거지가 혼재된 지역입니다. 최근 재개발과 재건축이 활발히 이루어지면서 부동산 가치가 상승하고 있어 재물운이 좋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불광역 주변은 교통이 편리하고 상업활동이 활발하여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이. 갈현동. 갈현동은 주거지로서의 안정성이 특징인 지역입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어 있어 가족 단위 거주자들이 많습니다. 이 지역은 부동산 가치가 안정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특히 교육 환경이 좋아 학군과 관련된 재물운이 긍정적입니다. 투자보다는 장기적인 자산 보유에 유리한 지역입니다. 삼. 구산동. 구산동은 상대적으로 개발이 덜 된 지역이지만 최근 다양한 개발 계획이 진행 중입니다. 이로 인해 향후 재물운이 크게 향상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는 저평가된 부동산을 매입하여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구산역 주변은 향후 큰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사. 대조동. 대조동은 은평구 내에서 상업활동이 활발한 지역으로 재물운이 매우 좋은 편입니다. 특히 대조시장과 은평뉴타운이 위치해 있어 상업적 가치가 높습니다. 상업용 부동산 투자에 유리하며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오. 역촌동. 역촌동은 주거와 상업이 혼재된 지역으로 재물운이 안정적입니다. 교통이 편리하여 출퇴근이 용이하고 상업시설이 잘 발달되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자산 증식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육. 녹번동. 녹번동은 은평구청이 위치한 행정중심지로 공공기관과 상업시설이 밀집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공공서비스와 상업활동이 활발하여 재물운이 좋습니다. 특히 녹번역 주변은 교통이 편리하고 개발 가능성이 높아 부동산 가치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칠. 신사동. 신사동은 은평구의 서쪽에 위치한 지역으로 주거 환경이 쾌적합니다. 상대적으로 조용하고 안정적인 주거지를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이 지역은 큰 개발보다는 안정적인 주거지를 제공하므로 재물운이 꾸준히 상승하는 편입니다. 장기적인 자산 보유에 유리합니다. 팔. 증산동. 증산동은 최근 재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으로 향후 큰 재물운 상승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현재는 투자 가치가 높은 저평가된 부동산이 많아 투자자들에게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증산역 주변은 향후 개발 계획이 많아 주목할 만한 지역입니다. 구. 수색동. 수색동은 은평구의 변두리에 위치한 지역으로 최근 대규모 개발 계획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수색역 주변은 교통의 요지로서 향후 상업시설과 주거지가 함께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 진관동. 진관동은 은평뉴타운이 위치한 지역으로 대규모 주거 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거 환경이 매우 쾌적하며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혼부부나 젊은 가구에게 인기가 많아 향후 부동산 가치가 꾸준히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 서울시 은평구는 각 동마다 고유한 특성과 함께 다양한 재물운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불광동과 대조동은 상업활동이 활발하여 재물운이 좋고, 갈현동과 녹번동은 안정적인 주거 환경으로 인해 재물운이 꾸준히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구산동과 증산동, 수색동은 향후 개발 가능성이 높아 큰 재물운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투자 목적이나 장기적인 자산 보유 목적에 따라 적합한 지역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